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씨 Origin 오창일의 광고 솔루션에서 마련한 광고 분석 시간입니다. 오씨 Director의 관점에서 프로 광고인들은 어떻게 광고를 살펴보고 분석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은행 광고, 그 중에서도 우리은행 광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은행 광고는 굉장히 치열하죠. 어, 대부분의 또 예금, 적금, 뭐 대출 이런 유사상품으로 경쟁하기 때문에 어, 치열한 경쟁, 포지셔닝 전략을 쓰고 있고 메시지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고금리 시대라서 은행이 불로소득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횡재세를 부과해야 된다. 이런 사회적인 여론도 있죠. 그런 사회적인 주목을 받고 그런 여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배려, 그런 상황들을, 이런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은행 광고의 분석은 더욱 의미가 있고 시적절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은행 광고라는 것은 일반 광고와 마찬가지로 은행만의 정체성, 브랜드만의 정체성을 확보하고 소비자의 신뢰를 제고할 수 있어야 되면서 특히 모델 전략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모델의 매력도를 그 브랜드, 그 은행과 잘 연결시킬 수 있는 치밀한 전략을 수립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광고 표현상에서의 디자인 정책이라, design policy라 그랬죠. 디자인 정책, 디자인 일관성을 잘 지키고 이미지만 강조할 게 아니고 거기에 실체가 연결되어 있는 가상의 이미지만 뿐만 아니고 실체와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메시지, 구체성을 가지고 그런 메시지 효과를 누적시킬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티브를 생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우리은행 광고가 분석할 예정인데, 이 우리은행, 우리금융그룹은 광고 모델을 기용한 것이 지난 이천십구 년 블랙핑크 이후에 삼 년 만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이유는 우리금융그룹 내 임직원 설문조사에서 압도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광고 모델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은행은 아이유 모델을 캐스팅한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우리금융그룹은 그룹, 은행 그룹이죠. 그러니까 우리은행뿐만 아니고 관계사, 계열사들이 있죠. 우리카드라든지 뭐 캐피탈이라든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카드는 소비자 만나기 때문에 그룹 내 자회사들의 각종 이벤트에도 이런 대표 모델 아이유를 기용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이제 우리 카드는 보면은 아이유를 휴대폰 바탕 화면을 무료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실시하고, 또 우리 원 광고 캠페인이라고 해서 앱 관련해서 그런 어, 광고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유가 출연한 우리은행 그룹 광고, 뭐 알길 원해, 우리 원해, 우리 뒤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삼십 초 씨엠도 만들고 있고, 또 특히 아이유의 인기와 더불어 유튜브에서 아이유가 나오는 그런 광고 조회수가 천백팔십만 회나 되었다고 합니다. 뒤에 계속해서 나오겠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우리 정보, 어, 우리 금융 계열사들의 광고 정보가 가독성 있도록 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까지 살펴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어, 특히 design policy를 잘 지키고 있고 로고 컬러가 시선을 잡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우리 은행 광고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로서의 중요한 포인트고, 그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말씀도 드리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헤드 카피와 슬로건이 하나로 인식되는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마는 키워드와 키 비주얼이라는 것은 광고 커뮤니케이션 활동, 광고 창작 활동에서 절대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은행 광고뿐만 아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우리가 아이유, 그 우리은행 광고를 분석하면서 이러한 어떤 사전의 어떤 의문점, 또 궁금점, 어떤 해결점, 이 솔루션을 우리가 가지고 접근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볼까요? 아, 먼저 삼십 초 동영상 씨엠입니다. 아이유가 나오고 우리 원 캠페인입니다. 먼저 카피를 한번 볼까요? 원래 우리 인생은 원하는 것이 연속이지. 원만한 지갑사정, 원해. 원대한 은퇴계획, 원해. 원더풀하게 사는 법까지 알길 원해. 우리 원해. 내가 원하는 금융생활의 답, 우리 원. 그리고 자막으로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 이렇게 들어가고 엔딩 로고로 끝나죠. 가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원이라고 하는 거, 원이라고 하는 원, 이 이제 우리 은행의 앱이죠. 앱을 그 브랜드의 네이밍을 정확하게 알리기 원해서 원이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고, 원과 관련된 우리말, 생활 언어, 그 다음에 정보를 은행 금융 활동을 하면서 필요한 지갑이라든지 은퇴 계획이라든지 또 원더풀하게 사는 그런 인생 향유 방법까지들 원이라고 하는 걸 연결시켜서 원이라는 브랜드를 알리고 있고, 그것은 바로 이차적인 의미 부여 활동을 통해서 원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 원. 그래서 희망, 요구사항, 바람, 그죠? 이런 것들을 융합해서 뭉뚱그려서 복합적인 관점에서 하나의 언어와 키워드와 한 것이 바로 우리 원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시 마지막에 정리해 주죠. 내가 원하는 금융생활의 답, 우리 원. 이렇게 하면서 아이유의 모델 파워에 실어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아이유는 아주 인기 모델이죠. 브랜드 평판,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에서 항상 최근에 일 등을 유지하고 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분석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아이유가 작년에 보내는 칸 영화제도 나가고 했죠. 브로커, 뭐 라일락 이런 데서도 연관 검색에서도 중요한 아주 긍정 비율이 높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은행의 아이유라고 하는 거, 아이유, 우리. 그래서 모델, 모델이라고 하는 거하고, 아, 그 다음에 브랜드, 우리은행이라고 하는 거하고 연결성, 그다음 모델이 갖고 있는 그런 매력도, 그죠? 뭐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아주 어, 성공적인 모델 캐스팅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그 다음에 모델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조금 더 분석의 광고 표현, 크리에이티브 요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길론의 우리은행, 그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 카페 나오죠. 자, 제가 이렇게 우리은행의 인쇄 광고를 좀 모아봤는데 어떻게 어떤 전형적인 정체성, 일체성, 일관성 이런 것들이 보입니까? 보시면은 에, 상단에서부터 우측으로 하는 그게 블루 칼라가 있죠. 어느 광고든지 다 똑같습니다. 물론 캠페인에 있던 design policy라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도 항상 슬로건, 우리 금융이 나오죠. 우리 금융의 슬로건들이 나옵니다. 슬로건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design policy가 하다는 게 블루 칼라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은행 광고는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가능한 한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은행 광고의 고유 독자성, 차별성, 그 다음에 쉽게 시선을 잡을 수 있느냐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행 광고에서는. 그래서 슬로건과 표현의 design policy를 이렇게 일관되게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우리 원, 여자편, 남자편이 나옵니다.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은 그대로 나오고 있죠. 여자편, 여자편이 나오고, 그죠? 여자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남자편이 나오고, one now, 원하는 생활을 지금 우리 원과 함께 해라. 이런 메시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시리즈 개념으로 이미지 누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야기하고 일관되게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 슬로건, 기업 슬로건 될 수 있는 우리 마음속 첫 번째 은행, 이런 메시지를 계속 쓰고 있다. 이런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란 말을 가장 많이 쓰나, 그 모델과 아이유라고 하는 거하고 우리라고 하는 거하고 연결시켰다는 것이죠. 우리라는 거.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아마도 지구 위에서 우리란 말을 가장 많이 쓰는 사람이다. 우리나라 사람이 그렇죠. me, I가 아니고 우리, 공동체, 가족 이런 식이 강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란 말을 쓰고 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일관되게 디자인 폴리시상으로 이렇게 이런 블루 컬러의 기역자형 꺽지 그 화면 음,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지키고 있다. 이런 것도 같이 볼 수가 있겠고, 공통적으로 기업 슬로건을 같이 쓰고 있다. 이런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해 우리가 바꾼다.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이 나오죠. 그러니까 계속 아이유하고 우리라고 하는 강조해 왔는데, 아까 시대에서 말씀 또 횡재에서부터 시작해서 은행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 고금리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은행의 어떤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회의 요구가 있듯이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은행을 이야기하고 아이유를 이야기하고 고객을 이야기하고 우리 사회를 위해서 우리, 우리 은행이, 우리 은행이 바꾸겠다. 우리 은행이 우리, 우리를 위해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우리 은행이 바뀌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져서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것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해 우리가 간다. 마찬가지죠. 바꾼다는 거하고 우리가 간다고 하는 거하고 소비자한테 다가간다는 말씀이 되겠죠. 즉 소비자 친화적인 그런 메시지를 계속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가 간다. 계속 아이유를 모델을 쓰고 있죠. 아, 여러분들 뭐 많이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모델 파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델이 갖고 있는 영향력 지수라 그러죠. 기본적으로 모델이 갖고 있는 브랜드 자산은 인지도, 선호도, 신뢰도, 그다음 부분적으로 모델의 어떤 현명성, 전문성, 다 그, 그 모델은 참 똑똑하다, 공부를 잘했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 매력도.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드라마나 가수나 노래에서 어떤 배역을 갖고 있느냐, 어떠한 역할을 했느냐라는 것도 중요하죠. 연동되어 있는, 연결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소비자와의 친화력이죠. 그다음 사용자 연도성, 소비자와의 친화성, 동질성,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개인, 모델 개인이 갖고 있는 정체성, 경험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광고에서 모델을 채용할 때는 그냥 유명 모델을 선택하는 게 아니고 그 모델이 적어도 향후 일 년 이상의 계약 기간 동안에 불상사나 혹시 발생할지 모르는 그런 스캔들이 생기지 않는, 않을 가능성이 높은 모델을 쓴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만은 모델의 엑스파일, 인기 모델의 어떤 알파벳 Z까지, 그 개인 사생활까지 인기 모델의 엑스파일을 확보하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모델 혹시 모르는 그런 스캔들에 대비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 브랜드, 은행의 이미지가 추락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런 것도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아이유는 연속적으로 모델로 기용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브랜드를 봤습니다만은, 봤습니다만은 브랜드가 갖고 있는 모델, 우리 은행이 갖고 있는 우리 금융그룹이기 때문에 관계 계열사들이 많다 그랬죠. 그 계열사에 같이 확장해서 쓸 수 있는 게 뭔가, 모델을 쓰던 메시지의 일관성을 유지하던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것들도 감안해야만이 된다. 그래야 디자인 폴리시가 된다. 이런 말씀을 또 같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폴리시를 지키고 있죠. 자, 우리를 위해 우리가 바꾼다. 그렇게 해서 다른 계열사 광고, 그 다음에 새로운 업무 영역을 개척하고 새로운 대출이라든지 새로운 사회적 연관되어 있는 이에스지 사업과 연관되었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개발할 때도 같이 쓴다는 것이죠. 그럴 때는 이제 모델을, 모델을 이렇게 작게 쓰는 것이죠. 전체적인 모델이, 뭐 아이유 모델의 파워, 매력도가 크게 관계없을 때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작게 축소해서 쓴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우리은행 광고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디자인 폴리시 작업을 하고 있더라. 여러분이 자, 자, 어, 앞으로 주, 주의 깊게 보신다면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의 눈에 발견이 될 것입니다. 시선을 잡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관된 누적된 광고 이미지를 쓸 수 있어야 된다. 자, 이러한 디자인 폴리시 작업은 아, 디자이너뿐만, 그래픽 디자인뿐만 아니라 카피라이터나 카피라이터나 씨디도 꼭 명심해서 잘 지켜야 된다. 하나의 법칙으로 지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디자인 일관성과 마음속 첫 번째 은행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정확하게 지키고 있더라. 디자인 폴리시라고 하는 거하고, 그죠? 디자인 폴리시라는 작업하고, 그 다음에 메시지하고 모델이라고 하는 이 삼박자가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다. 그렇게 해야 광고 효과가 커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서두에 그 말씀드렸듯이 브랜드 확장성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와 더불어서 이 인기 모델들은 다 다른 브랜드, 다른 영역의 브랜드에도 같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아이유 같은 그런 빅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죠. 이 참이슬에 나오죠. 이슬같이 깨끗한 다음날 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아이유 모델을 쓰고 캐스팅해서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 삼다수에도 우리가 믿는 몰 뭐 이런 카피를 메시지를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은행만의 고유한 아이유 이미지를 어떻게 살릴 것이냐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이런 인기 모델들은 다른 경쟁 브랜드들에서 어떤 메시지를 쓰고 있고 어떻게 모델, 브랜드, 모델이 채용되어 있는, 캐스팅되어 있는 그 브랜드와도 또 경쟁한다는 것이죠. 같은 은행끼리 경쟁하기도 하고 모델을 기용한 다른 브랜드와도 경쟁한다. 거기서 어, 살아남기 위해서 또 시선을 잘 잡기 위해서 메시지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우리 은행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배려가 아주 중요하다. 이런 말씀도 곁들여서 드리겠습니다. 결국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은행 광고로 인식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사회적으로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 그랬죠. 이런 시대에 우리은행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광고로 인식되도록 남아야 되느냐 했을 때 결국 치열한 경쟁이고 사회적 주목을 받기 때문에 신뢰를 줘야 되고 모델의 매력들을 한껏 발산시켜야 된다. 그러면서도 우리은행이 고유로 전달하고 싶어하는 우리 마음속 첫 번째 금융, 그 다음에 아이유 갖고 있는 브랜드 자산가치, 모델의 자산가치를 브랜드 자산가치로 잘 이전시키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모델의 매력도, 신뢰도, 친근감, 소비자의 동질성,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똑똑하니까 모델이 갖고 있는 그런 전문성, 그죠? 현명함, 이런 것들이 소비자한테 전달될 수 있는 그런 모델 자산 가치를 활용하고 있는지를 잘 짜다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은행과, 우리 은행과 연결고리죠. 그러니까 결국 표현의 차별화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우리은행 그룹 계열사의 확장성, 가독성도죠. 아까 우리 여러 가지 봤습니다만은 그런 확장성. 그 다음에 design policy도 확인했었죠. 그 다음에 소비 로고 컬러가 블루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시선을 잡고 있느냐, 광고 효과가 뛰어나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키워드로서 키워드 키 비주얼이 남아있는가, 우리 기억 속에 저장이 되는가, 우리가 광고를 보고 지나쳤을 때 우리 잔상으로 머리에 남아있는 어떤 하나, 메시지 하나, 비주얼 하나, 그죠? 모델 하나, 키워드 키 비주얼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항상 항상 거듭거듭 카피라이터나 씨디나 그래픽 디자인은 따져봐야 된다. 씨엠 플랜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우리 은행 광고를 통해서 우리 프로 광고를 지향하는 여러분들이 꼭 배워야 할 것을 한번 따져봤습니다. 아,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고 항상 사회학적 상상력을 가지시고 소비자의 심리에 타고드는 그런 생산적인 비판적인 관점을 통하면다면 여러분도 항상 더 좋은 아이디어를 항상 풍성하게 생각해내고 발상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 자료를 참고를 하셔서 더욱더 정진하시기를 바라드립니다. 바랍니다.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